심각한 말을 했는데, 이 엠비씨 방송, 우리가 집권하려면은 방송을 지금 정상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엠비씨 방송 장악 저지 대책이 구체적으로 있는지, 그리고 그 민주하면은 위원장님이 과거에 새정치민주연합이 민주당을 버렸을 때 민주당을 고수해서 가지고 우리가 민주당을 아직 유지하고 있을 때 그때 어떤 심정이었는지, 한 가지 뭐라도 수석 탈환, 수석 탈환을 위한 비상의 전략은 있는지 그걸 좀 묻고 싶습니다.
마지막에 뭐를 위한?
수석, 최고 수석.
네, 그 다음에 쭉 한꺼번에 하는 게 어떨까요?
예, 답변, 예, 질문을 모아서 듣고 일괄 답변을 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질문해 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밀양에서 왔습니다. 어, 저희들은 저희 주변인들하고 지인들하고 우리 김민석 최고위원님께서 꼭 수석 최고위원이 되실 거라 믿고 만빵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안 되시면 제가 만빵을 물어야 됩니다. 꼭 최고위원이 되셔가지고 저희 면피를 해주십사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밀양, 밀양의 배신규 의원이었습니다.
예, 또, 예, 또 손 들어 주십시오. 네.
저기 두 분 계시네요.
예, 밀양창 당원 김의곤입니다. 예, 어, 뭐 꽁발이 하신다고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투전판에 초장 끝발 파장 눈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근데 뒤집어 말하면 어, 초장 눈물이 파장 끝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힘내시고 어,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에, 간담회나 강연을 통해서 몇 분께 질문을 드렸는데 어느 누구도 확신에 찬 얼굴로 약속한 하는 분이 없으, 없으셔가지고 오늘 다시 이 질문을 또 드립니다. 어, 민주당의 대의원 제도가 어, 통민당이나 평민당을 통해서 지역 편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대의원제를 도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대의원제가 낳은 폐단이 대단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어, 자기 사람 만들기, 그리고 돈봉, 돈봉투 사건, 그리고 어, 자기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 과시, 그리고 계파 정치, 이런 수많은 폐단들을 낳고 있는 것이 대의원 제도이고, 이 대의원 제도가 여전히 어, 해악을 끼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왜 이 대의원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지 못하는지, 지역 편차가 여전히 그 명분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팔십, 팔십 년도 중반에 있었던 그 지역 편차를 민주당은 상당히 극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미 사백만 당원과 이백오십만 권리당원이 민주당의 어, 그 기반을 떠받치고 있는데 이 당원들이 과연 지역 편차와 관련이 있는 당원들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 당원 주권 시대를 이야기하면서 여전히 당원의 권리를 제한하고 있는 대의원제 폐지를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첫 번째 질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어, 이건 제 개인의 생각이고 어, 주변에 조금씩 피력을 해왔는데 시도 지역위원회의 지역위원장들을 당원이 심판할 수 있는 당원 소환제도, 어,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이, 이 말씀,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지역위원회 위원장이면서 그 당원들의 역량을 발동하고 그리고 당의 저변을 확, 확장하고 그리고 재력을 갖다가 확대하는데 고심하기보다는 자기 정치에 골몰하면서 당원들의 원성을 사고 있는 지역위원장들이 다수 있습니다. 전부 다는 아니지만. 근데 이 지역위원장을 당원들이 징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중앙당의 당무심사가 있, 있다 하더라도 당무심사의 결과가 시원하고 명쾌하게 내려진 적이 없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 이런 지역위원장들이 과연 민주당의 미래에 도움이 될 것인지, 심지어는 어떤 위원장은 지역 시민들과 또 당원들과 일 년 내내 활동을 함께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위원장은 코빼기도 보이지도 않다가 선거철만 되면 철새처럼 예, 지역에 나타납니다.
잠깐만요. 제가 이제 그 취지를 이해했으니까 그 취지 이해했거든요.
예, 예.
그 다음 질문까지 예, 예, 그거까지 포함해서 제가 답을 드릴게요.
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마지막 질문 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성산구 조영덕입니다. 멀리까지 찾아오셔서 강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이, 저, 딱 질문하고 싶은 게 딱, 딱 한 가지입니다. 이백오십만 당원이 있으면 뭐합니까? 지난 대선에 그 대선 패배 결정적인 요인이 뭐 전부 여러 가지 거기에서 찾는데 제일 중요한 게 총질, 내부 총질하고 후보 간에 서로 마타도 이런 것 때문에 대선 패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이후에 그 중앙당, 중앙윤리시험 그 위원회나 뭐 이런 데에서 그 부분에 대한 그 처벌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전혀 없었고요. 그리고 그 지금 이번 그 십, 요번에 그 저, 그 대표 선거 때도 보면 모 후보께서 강성 당원이 어떻고 저떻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, 그 강성 당원이라는 표현이 예전에 초창기에 나왔던 개딸 표현 뭐 이런 표현하고 똑같은 건데 아직까지 그런 거를 들고 나와가지고 하고 있는데, 이런 거, 이런 거 하고, 그러니까 강성 당원이 없으면, 열정 당원이 없으면 어떻게 선거를 할 것이며, 어떻게 대, 어, 국회의원이 당선되고 뭐 할 것이며, 그런데 왜 그 강성당원이라는 말이 지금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사람들 입에서 나온다는 그 자체가 당원들이 성질나고 열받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지난 대선에서도 마찬가지고, 그다음에 앞으로 선거에서도 뭐 경선이나 이런 데에서도 대-, 계속 나올 건데 내부 총질. 근데 그 하고 나서는 우리가 선비도 아니고 그걸 그 죄와 벌, 죄와 벌이라 그래야 되죠. 그걸 명확하게 진짜 심각한 사람들은 그거를 하고 탈당 조치를 시키고 그런 부분을 명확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최고위원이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거를 명확하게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국회의원이나 지금 지금 의원들이나 당 지도부에, 지도부나 뭐 이런 사람들이, 이런 분들이 진짜 뭐 강성당원, 뭐 개딸 이런 표현 두 번 다시 듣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걸 명확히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잠깐만요. 제가 저기 뭐 좀 물어볼게요. 기차를 타야 되고 몇 시에 나가야 되나요? 아, 그래요?
십 분 정도 하면서 말해, 말해달라 스피드를.
그러, 네.
여러분, 그래도 기념, 기념 사진도 한 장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러면은 네, 그러면 아, 아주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에 몇 분씩이라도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잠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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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아, 방송 문제 어떻게 할 거냐? 이거 길게 될 것 같아서 줄여봐야 돼요. 이거는. 아, 민주당 이건 모르시는 분 계실 텐데 옛날에 그 저 김한길 안철수 양반들이 새정치연합 만들어가지고 민주당 이름이 없어졌던 했었던 적이 있어요. 그 사람들이 민주당짜리 지우신. 그때 제가 정치 안 할 때인데 민주당이라는 당명을 제 가까운 분들한테 이거 꼭 다, 정당 이름으로 놔둬라고 했다가 그거를 추미애 대표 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민주당 이름을 살렸던 게 있어요. 근데 그 정치를 안 할 때였어요. 근데 아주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농담처럼 그때 그 새정치민주연합하고 민주당 이름이 없어진다고 할 때 제가 정치 안 할 때인데 몇 사람하고 얘기하다가 야, 이거 민주당이 백만 불짜리 브랜드인데 이거를 허경영이가 가져가면 어떻게. 그냥 제가 사실 그때 정말 우리가 농담처럼 그렇게 해서 제가 권노갑, 김원기, 정세균 세 분한테만 미리 얘기를 해놓고 이거를 반드시 살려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시점에든 필요할 때 이걸 당에 돌려놓겠습니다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치르기 전에 사실은 그거를 같이 정리를 해가지고 통합을 시킨 거예요. 저는 그때 성, 정치를 안 할 때예요. 근데 그러니까 진심으로 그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한 겁니다. 그런 일이 있었고요.
대의원제 문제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이거는 두 측면이 있는데요. 현재의 대의원제는 원래는 대의원이라는 것은 당원들 가운데서 선출되는 어떤 자리라는 의미인데 우리는 현재 두 가지가 있어요. 한편으로는 그렇게 다 선출되는 제도를 백 퍼센트 할 만큼 그렇게 선출의 과정을 적용하기가 어려운 면이 하나 있고, 두 번째로는 그런데 대의원이라는 타이틀을 주지 않으면은 오랫동안 정말 형식적으로 정당 생활을 하는, 물론 위원장이 자기가 친해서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위원장이 누가 됐건 간에 대의원을 아, 저 양반은 꼭 해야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지역마다 보면. 그런 원로 당원들을 어떻게 보면 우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런 측면도 저는 상당히 존재한다고 봅니다. 그러나 큰 틀에서 보면 결국은 문자 그대로 대의원을 선출해서 하거나, 근데 그건 현실적인 가능성이 쉽지 않으니 결국은 대의원제 폐지를 하면서 권리당원은 그냥 일 인 일 표로 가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런 단계적인 과정으로 가는 것이 저는 맞고, 그것을 단계 폐지론으로 해서 정리해서 그냥 밝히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. 다만 그 과정에서 아까 얘기했던 그럼 오래 한 분들은 뭐지? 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오래 했던 신규 당원이건 무조건 일 인 일 표라는 정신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그 부분에 대한 당원들의 토론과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그 당원들의 일 인 일 표 내에서도 경우에 따라 당원들의 가중치도 있을 거 아니냐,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는 생각도 한번 토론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. 어, 지역위원장의 소환 문제라든가 또는 내부 총질 이런 문제는요. 한편으로는 지난 총선을 통해서 큰 틀에서 한번 정치적인 정리가 이루어진 거고요. 이미 당원, 권리당원 투표의 포션을 많이 넣는 걸 통해서 대변수들이 시작이 된 거예요. 지금 이천 얘기도 들으셨을 것이고. 거기에 더해서 일단 그런 선거를 통한 방법으로 이미 상당히 그런 압박 방식이 일어나고 있다고 봅니다. 그 외에 조금 더 제도를 강화하는 방법은 저희가 하되, 저는 이제는 그런 것도 정리해서 단계적 폐지안, 단계적 개선안으로 연차 계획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됩니다.
자, 시간이 너무 아쉽긴 한데 우리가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됐을 것 같습니다. 아마 더 궁금하시거나 들어야 될 얘기들 우리 또 많이 있겠지만 또 기회를 만들기로 하고요. 어, 우리 무능하고 모른 체하고 극악무도한 윤석열 정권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쫓아내기 위해서 우리 민주당이 뭐가 필요합니까? 지금까지.